와, 아, 살려줘요!
왜요, 왜요, 왜요?
체력 육 남았어요.
오케이.
예, 예, 어, 저님, 하연이야, 하연이야.
하연이야? 가자, 가자. 오.
아, 저, 저희님.
난, 난 이만.
아, 저, 진짜, 저 이제 때문에 죽었죠.
그게 왜 나 때문이야?
그건 맞긴 해. 헤이걸.
헤이 보이.
나타구모산이에요. 우리 냥냥이를 하연 제가 죽인 것 같아요.
응. 에이, 거기 가서 데리고 와야지.
제, 저도 낭냥이 복수할 거예요. 우리 낭냥이 복수할 거예요. 저님 체력 삼십까지 찍고 다시 만나요.
그래.
우리 냥냥이 내가 복수할 거예요.
얘 왜 이렇게 세냐? 루이 마더. 아!
<laughs>
안 돼, 안 돼. 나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나 진짜로. 진짜 위험해. 나 진짜 위험해. 어떡해.
죽었어요? 살았어요?
어떤 물고기 같은 애가 쫓아와요.
예, 카파쿠온이 있어요. 카파쿠! 속도온이 만났어요. 속도온이! 하지만 수면베기로 용서 커트! 역시 난 멋있어. 저님 잘하고 있어요 근데?
당연하죠.
오, 안 죽었어? 죽은 게 없네? 진짜 안 죽었네? 어떻게 안 죽었지? 역시 이제 중수라 이건가? 위험할 때 깻모 쓰는 거 아니에요?
에이, 깻모 기록도 없다.
그건 맞지.
아!
와이!
이 거미가.
이거미? 거미 이름은 이씨인가요?
아니요, 이 거미가. 피가 없다, 피가 없다.
용서! 어떤 분이 저한테 호흡 쓸 때 좀 진지하고 멋있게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내가 그럼 진지하고 멋있게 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저희님?
좋아요, 좋아요.
오니들이 날 공격하는군. 물의 호흡 제팔 형. 용서! 아, 역시 난 강력해. 체력 이십팔 됐습니다. 용서! 저희님은 지금 현재 뭐죠?
네?
아니, 저희님도 좀 진지하게 사냥해봐요.
아, 저는 현재 화염의 호흡입니다.
<laughs> 저희 귀살 때 지금 어때 상황이?
왜요? 예. 지금 상황 너무 좋습니다.
난 지금 많은 오니들에게 둘러싸여 있어. 지원이 필요하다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한다니. 귀살대원들끼리 서로 도와야 된다고. 우리 귀살대 대원 규율을 잊었나?
잊었습니다.
잊었구만.
그래서 이저인입니다. <laughs>
<laughs> 좋았는데? 드립? 드립 학원 다녀요 요즘?
아니요.
잊어서 이저인. 오, 괜찮은데? 아! 저님 저 한 단계 더 올라갔습니다.
으아.
오, 저님도 체력 이십팔 됐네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웬만한 오니들은 가뿐하게 잡는구만. 용서! 아! 하나 더 안 올라갔고. 저희님 이제 십 킬 한 거예요?
벌써 십 킬이죠?
화염의 호흡같이 좋은 칼로 아직도 십 킬이라니. 음, 잘 돼가요?
네. 완전 잘 돼가죠?
저도요.
저도요.
와, 이 연옥 왜 이렇게 바뀌었어?
와이. 멋있지?
어, 장난 아닌데?
겁나 멋있지? 그지? 아, 루이는 안 돼. 톰향가, 아니, 톰향가가 아닌데. <laughs> 그 애들이 막 그 얘기 하던데? 아, 도망쳐.
봄황쳐요.
도망쳐. 어디서 나온 어원이에요?
아, 음, 모르죠?
그래요?
응,
아마 이거 다음 체력 삼십이일 것 같은데? 딱 삼십이까지만 찍을까?
그럴까?
좋아요. 그래야 이제 나름 거기 황혼의 숲 가서도 어, 좀 막상 막하로 싸우지.
응,
막상 막하지만 우리가 센 그런 걸로 가야 돼. 그지?
맞아, 맞아.
응. 귀살대가 황혼의 숲 가서 진다? 안 돼, 안 돼. 어, 여러분들 가파쿠오니가 귀살대원 세 명과 싸우고 있었어요. 오, 저희님 하나 올랐네요.
내가 먼저지.
카노토. 아니요? 저 아까 한참 전에 했는데요.
응?
저는 벌써 그 다음 단계까지 갔어요. 오, 연옥 보소.
멋있죠?
네. 가파쿠. 가파쿠. 커트. 삼십 킬 했어, 나 벌써.
오.
하나 올랐네요. 저 체력 삼십이 됐습니다. 한 두 마, 아, 저희님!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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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요, 왜요?
루이한테 공격당했어.
동이가?
어.
루이 잡아야지.
어. 어. 야, 자, 자, 진짜. 루이 자식. 내 이길 수 있을까? 나 체력 팔인데?
먹어야지.
먹어?
어?
흐이짜, 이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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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쪼. 그렇지? 이 기술로 루이를 처치하겠습니다. 물의 호흡 제구영 수류 물보라란! 도망가. 도망쳐. 루이 체력 지금 백이십 남았네요, 여러분들. 톰향차. 오케이, 때리면서 이렇게 도망가는 거 괜찮은데? 와, 아, 살려줘요.
왜요, 왜요, 왜요?
체력 육 남았어요.
오케이. 이십팔.
오케이. 체력 삼십이까지만 해요.
응?
그 제가 알기로는 체력 삼십이 찍고 나서 한 두 단계 정도 더 올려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황혼의 숲 가기 전에요?
네.
음.
아니, 루이가 자꾸 저 쫓아다녀요, 주인님. 어. 아!
헉! 죽었어?
하지만 괜찮다. 왜 괜찮냐?
어, 잠깐. 왜 괜찮아요?
<laughs> 주인님, 얘도 겁나 센 온이야.
누구, 누구?
주인님, 지금 얘.
아니, 걔 무슨 빨간 색깔 걔 있잖아.
응응. 어.
걔, 걔, 그 동생, 여동생.
걔야, 걔. 누구?
그, 제니츠가 좋아하는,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네즈코짱?
어어어.
어, 맞아, 맞아. 오!
와우.
좋은데, 주인님?
좋아요.
체력 삼십이 좋아요. 이제 드디어 해가 뜨는군. 일로 와보시게.
알겠네.
저기 태양이 보이나?
보인다.
너의 몸, 너가 아닌 들어가 버린 우리 사랑 모두 다. 이거 태양 노래 맞아요?
응.
예, 접니다. 태양. <laughs> 네, 지디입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희님 따라오십시오.
응? 어디를요?
이제 저희는 칼만 교환하면 이 세상과는 안녕입니다.
어허.
우리 귀살대원으로서 떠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이 마크 세상, 이 귀멸의 칼날 세상 말고도 한층 더 굉장한 세상이 있기 때문에 그 세상으로 가서 우리가 또 그 세상을 구하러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면은 칼 교환하고 황혼의 숲으로 가자! 자, 여러분들 동입니다. 일단은 저희님이 나갔고요. 저희님이 나가고 제가 이렇게 추가적으로 녹화를 하는 이유는 저희님 몰래 레어 광물을 더 캐려고 왔습니다. <laughs> 미안해요 저희님. 저는 레어 광물을 더 캐서 강해질게요. Adiós. 중요한 건 레어 광물이 조금 더 있어야 되는데, 아, 이게 있을란가 모르겠네. 제가 지금 여러분들 레어 광물이 열여섯 개가 있어요. 와, 진짜 많지 않습니까? 열심히 모은 보람이 있다, 이 얘기입니다. 호이. 이제 여기는 넘어가는 것도 쉽고 체력이 확실히 오르니까 조금 더 레어 광물이나 이런 광물 찾는 데는 이득이죠. 어, 좀 더 잘 찾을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전에 못 찾았던 거를 조금만 더 찾아보자고. 한 스무 개 정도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만약 이십 개 찾으면 여러분들 칼이 몇 개입니까? 열 개입니다. 이거 혁도 붙여가지고 그냥 모로 그냥 붙여가지고 그냥, 이? 그 장난 아니요. 돌고래의 카오 카자 코레아. 오케이. 전에 여기 왔을 때는 여기 올라가는 거 진짜 힘들었는데 이젠 쉽죠? 어떻게 올라가냐? 위를 보고 물의 호흡 제구형을 써줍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말도 안 되는 콩콩이로 한 번에 그냥, 그냥 산 정복해버리는 겁니다. 아, 근데 진짜 레어 광물 없어. 다 캤나봐. 하나도 안 보이는데? 원래 이쯤 되면 벽에 붙어있는 거라도 하나 나올 만한데 없네요. 아, 이러면 혼자 따로 녹화하는 의미가 없잖아. 아, 혼자 녹화 킨 이유는 무조건 저희님보다 더 많은 레어 광물을 획득해서 다음번에 들어왔을 때 히히, 나 레어 광물 많다 자랑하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오, 레어 광물이다. 저, 저 보이죠 여러분들? 저게 레어 광물이에요? 어, 여기도 있다. 에이, 오이, 오. 이러면은 보람찬 하루다. <laughs> 아, 기분이가 좋군요. 핫 띠링. 아, 이건 홀수다. 홀수는 못 참지. 이거 하나는 무조건 더 찾아야 됩니다. 스무 개. 일단 목표했던 양은 달성. 오케이, 여기까지. 나이스. <laughs> 이 정도면은 어, 충분히 많이 모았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좋아요.